대전 하늘채 하이에르는 대전의 중심인 둔산과 도안을 잇는 유성 봉명동에 위치하는데요. 유성나들목이 근접해 있고 유성 온천역과 이십팔 년 완공 예정인 트램 환승구간, 더블역세권으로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합니다. 뿐만 아니라 도보로 이용 가능한 백화점과 마트, 메디컬 특화거리로 지정되어 많은 병원과 둔산학원가, 영화관, 유성구청 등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지하 사 층에서 최고 지상 사십칠 층까지 올라가는 유성의 랜드마크가 될 유성 코오롱 하늘채 하이에르, 스타필드 신세계빌리지와 고급 주상복합인 디에이치 건설 확정 등 유성의 많은 호재들로 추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데요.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만을 납부하고 입주까지 추가 비용 없이 계약 축하금까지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부담 없는 가격으로 유성의 똘똘한 한 채 장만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